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독립운동사의 정말 중요한 인물이죠. 유관순 열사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18세 정말 어린 나이에 독립을 향한 그 열정으로 만세운동을 이끌었던 우리 민족의 상징적인 인물인데요.
맞습니다. 그 짧지만 강렬했던 삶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참 크다고 할 수 있죠.
네, 오늘 그 이야기를 좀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유관순 열사는 어떤 분이었는지 그 배경부터 좀 짚어주시죠.
유관순 열사는 1902년 충청남도 천안 병천에서 태어났습니다. 기독교 집안에서 자랐고요. 기록들을 보면 어릴 때부터 좀 정의감이 남달랐다고 해요.
아, 어릴 때부터요?
네, 그리고 이제 병천 보통학교를 졸업하고 서울 이화학당에 진학하게 되는데 이때 근대 교육을 받으면서 생각이 많이 깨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이화학당 시절이 역시 중요했군요.
그렇죠. 여성 교육의 기회이기도 했고요.
그러다가 이제 1919년 3.1운동에 참여하게 되는 거죠, 서울에서요.
네, 맞습니다. 이화학당 재학 중에 그 3월 1일 탑골공원 독립선언식에 직접 참여를 합니다. 그 현장의 열기가 대단했다고 전해지죠.
아, 그 열기를 직접 느끼고 그걸로 끝난 게 아니었죠.
네, 그 경험이 너무 강렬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고향 병천으로 내려가서 만세운동을 직접 계획하고 주도하게 됩니다.
고향에서요? 서울에서 보고 느낀 걸 직접 실천에 옮긴 거네요.
그렇습니다. 사람들을 설득하고 준비해서 마침내 4월 1일 아우내 장터에서 대규모 만세운동을 이끌죠. 그 기록을 보면 약 3천 명 정도가 모였다고 하니까요.
3천 명이요? 와, 대단하네요. 거기서 이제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신 거군요.
네, 근데 뭐 아시다시피 평화적인 시위였지만 일제의 탄압은 정말 가혹했습니다.
맞아요. 그 과정에서 일본 헌병들이 총을 쐈고 많은 분들이 희생되거나 다쳤다고.
네, 현장에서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고 유관순 열사 본인도 주동자로 체포됩니다. 그리고 정말 가슴 아픈 일인데 이때 부모님 두 분 모두 현장에 일본 헌병의 총에 맞아 순국하시게 됩니다.
아, 부모님을 그 어린 나이에 그런 일을 겪어도 꺾이지 않았다는 게 정말.
네, 정말 상상하기 힘든 비극이죠. 체포된 후에는 재판을 받게 되는데요. 처음엔 5년형을 받았다가 경성복심법원에서 3년형으로 감형돼서 서대문 연무소에 수감됩니다.
서대문 형무소, 거기서도 저항을 멈추지 않았다고 들었습니다.
그럼요. 감옥 안에서도 동료 수감자들과 함께 계속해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다고 해요. 옥중투쟁을 계속 이어간 거죠.
정말 대단한 의지입니다. 그 모진 고문 속에서도 말이죠.
네, 하지만 그 고문 후유증과 뭐 당시 형무소 환경이 워낙 열악했기 때문에 결국 1920년 9월 28일에 순국하시게 됩니다.
그때 나이가 만 17세, 실제로는 만 16세였다고요? 정말 꽃다운 나이에.
네, 일제는 병사라고 발표했지만 당시 함께 수감되었던 분들의 증언을 보면 고문으로 인한 사망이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아, 그 순국 소식이 알려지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슬퍼하고 분노했겠군요.
그렇습니다. 그 죽음 자체가 또 하나의 독립의지를 불태우는 계기가 되었고 유관순 열사는 즉시 여성 독립운동가의 상징으로 추앙받기 시작했죠.
정부에서도 그 공적을 인정했고요.
네, 광복 후에 1962년에 건국훈장 독립장이 추서되었고요. 그리고 특히 2019년 3.1운동 100주년 때는 대한민국장, 이게 여성 독립운동가로서는 유일하게 최고 등급 훈장입니다. 이게 추서되었죠.
그만큼 유관순 열사의 희생과 정신을 높이 평가한다는 의미겠네요.
그렇죠. 지금도 천안 병천에 가면 유관순 열사 사적지가 잘 조성되어 있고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도 관련 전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기억을 이어가려는 노력들이죠.
네. 오늘 이렇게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정말 짧은 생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용기, 신념, 이게 시대를 넘어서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특히 그 유명한 말씀 있지 않습니까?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아, 네. 내 손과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길 수 있지만 나라를 잃은 고통만은 견딜 수 없다.
네, 그 절절한 외침이 단순한 저항을 넘어서 자유와 정의, 평화의 가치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오늘 유관순 열사의 이야기를 기억하는 것이 단순히 과거를 돌아보는 것을 넘어서 현재 우리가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지켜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녀의 삶은 약자나 소수자도 당당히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회를 향한 외침이기도 했고요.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유관순 열사의 삶을 따라가 봤는데요. 그 어린 나이에 보여준 흔들리지 않은 신념, 정말 놀랍습니다. 근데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네, 어떤 질문이신가요?
우리가 유관순 열사를 너무 독립운동의 상징, 영웅으로만 기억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인데요. 그 강인함 뒤에 가려졌을지 모를 한 인간으로서의 고뇌나 두려움 같은 것들. 어쩌면 우리가 그 상징 너머의 인간, 유관순을 더 깊이 이해하고 기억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